그거 앉는 거 해봐.
아 돌린다? 아 좀 정지우. 아 잠깐만.
야 루면 야 루.
아, 오라고.
하나 둘 셋 넷 다섯. 똥가오라 불렀거든요.
동네 버스 마을버스 백종원의 똥빵스. 어, 똥빵스.
정지우.
또 또 또 또 또 또.
와 저거를.
와, 우리 맨들 펌핑이다. 나대지 마라.
내가 내가
펌핑이가 맨딜이면 누가 빼냐. 네.
우리 맨들 펌핑이 지금 다이아 출격했다.
엄마 조용히 좀 해줘. 나 게임 중이야.
<laughs> 돈 버는 중이야.
중이라고 말해 말해.
알겠어 엄마.
까비 까비.
근데 우리
나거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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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거나.
와봐, 아니 와봐. 아니 아니.
<laughs>
아니
저런 게 아니 그러니까 그 저런 게
으로 가 가지는데 뭐냐 이거?
이게 정답이야. 정답지야. 정답지.
오. 쫄보.
뭐. <laughs> 아니 일 대 삼을 왜 하고 있냐고. 야 우리 실더 어디 갔냐고. 아니 우리 실더 어디 갔냐고 진짜.
달라고.
어 방금 핵의심입니다. 네.
어 들켰다.
아니 각오를 가라는 게 어, 어렵나? <laughs> 쉬울 텐데.
어 많이 많이 어려운 것 같은데.
정답. 정답. 정답.
펌핑 옛날에 내가 풀콤보 같은 그 생각 내가 나가 해줘야겠다. 펌핑!
아, 펌핑이 그때 그 풀코보 맞았던 거지.
야 블랑다 블랑다 블랑다.
왜? 안돼 안돼. 싫어 싫어. 미드는 그냥 에, 에, 에메랄드 먹고 갈래.
펌핑 오빠 왜 뒤졌어요?
못해서요.
싸보세요.
나다.
미안해 미안해. 아,
우리 우리
그냥 그냥 얘들아 돌발 행동으로 형도 속도 맞출게.
에 칼이겠지.
와.
어, 이 새끼들 나 잡으러
뭐 뭐냐 얘는? 어 뭐야 어, 왜 이렇게 아프냐?
애초에 내가 아니 애초에 우리 아니 우리 다이아 이십사 개 벌었어.
나이스.
공방차야.
씨발.
아니 혼자서 싸우지 마세요.
아, 싸운 적이 없어요. 씨발 집안일 이제 엄마.
상대 집에서 사 번 뻥 끼고 있다. 씨.
와 진짜로 님 짱이다. 칭찬 하나 해.
진짜 바퀴벌레냐 씨발.
솔직히 이거는 블랑 차이라 봅니다. 블랑이 저를 안 죽였기 때문이에요. 저를 무시하기 때문에.
그러니까 블랑이
계속 스택 쌓아야겠다.
근데 현수아 너 복하면 안 되냐?
뽀뽀 펌핑아 일로와 내가 뽀뽀해줄게.
<laughs> 야,
<laughs>
야 살려줘 제발. 진짜 살려줘 제발. 아 살려줘 제발.
아니 왜 안 끌려?
여기 뭐야?
아 씨발.
아니
에이.
뭐
펌핑 유튜브가
뭐, 뭐 나는 유, 아니 이거 아니 아니 유튜브가 이거 만들어줘야 되는데 아.
우리 왜 지금 속상하고 있냐? 아, 아 그러게 눈치가 없네 이 친구가 좀.
아야 에, 야 빨리 상자 에메랄드 사십 개 넣어 빨리.
아, 나 클립 클립 땄는데 보내야겠다.
하준이는 씨발 뭔데?
어, 어, 야 풀코보 풀코보 야 풀코보 받는다.
야, 풀 콤보 맞았어.
흰색.
야, 풀 콤보 맞았어.
뭐해?
야, 풀 콤보. 야, 풀 콤보, 풀 콤보.
뭐해? 뭐해?
아유, 나가면
진짜 쌍병신이 따로 없다.
야, 이거, 야, 이거. 야, 야, 클러치 사, 야.
어머, 얘, 얘 떨어졌어, 나 떨어졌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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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진짜, 아, 진짜.
야,
와,
아니 씨.
와, 다 떠먹여줬는데.
야, 다 떠먹여줬는데.
에드워드 안해 이 씨발 새끼들아.